공무원연금은 특권인가? 복지인가? 국민 모두에게 월 200만 원 기초연금이 답이다. 봄, 여름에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동네 김밥집. 하지만 겨울이 되면 단체 주문도 줄고 한가하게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다수 국민의 현실입니다. 자영업자, 서비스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일용직. 정해진 노후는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누군가는 퇴직 후 매달 700만 원의 연금을 받습니다. 이 차이, 과연 정당한 걸까요? 공무원연금의 현실. 공무원연금공단은 공식적으로 최고 수급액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언론 보도를 보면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국무총리, 국립대 총장 이런 고위직 공직자들은 월 700만 원 이상 연금 수령 사례가 확인됩니다. 반면 재직 기간이 짧거나 말단 공무원이거나 낮은 보수로 근무한 경우 월 100만 원 이하 연금 수급자도 존재합니다. 같은 공무원인데 격차는 무려 700만 원. 이게 과연 공적연금입니까? 아니면 신분연금입니까? 핵심 문제는 이중 혜택입니다. 공무원은 퇴직 시 이미 퇴직금의 이름만 바꾼 퇴직수당을 받습니다. 그런데도 재직 중 매달 봉급의 9%를 세금으로 연금 적립. 퇴직 후 평생 연금 수령. 퇴직 후에도 국장, 총장인가요? 부족분은 국가 예산으로 보전. 즉, 퇴직금을 퇴직수당으로 모두 받고 연금을 자기부담 9%에다가 별도로 세금 보조 9% 합하여 받고, 이건 복지가 아니라 이중 혜택. 더 정확히 말하면 특권입니다. 국제 비교를 하면 한국만 예외다. 민주주의 상위 35개 국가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퇴직수당 또는 연금. 둘 중 하나만 지급. 영국의 경우 근무 연수가 같으면 대법원장도 말단 공무원도 동일한 연금액. 직급이 아니라 근무 기간과 기여가 기준입니다. 한국처럼 고위직에게만 유리한 구조는 매우 이례적입니다. 숫자로 보는 불공정. 현재 공무원연금 관련 인원은 약 120만 명. 여기에 투입되는 세금은 연간 공무원연금으로 적립되는 세금은 약 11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이 돈이 지금 국민을 위해 쓰이는 게 아니라 30에서 40년 뒤 일부 계층 공무원 연금을 지급하기 위하여 적립된다는 점입니다. 현재를 사는 국민에게서 미래의 특권층을 위해 세금을 미리 걷는 구조. 이것이 과연 민주주의입니까? 대안 제시하면 기초연금 통합. 해답은 명확합니다. 공무원연금, 교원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의 세금 보조분 모두 통합해 기초연금으로 전환. 기준은 단 하나. 국민 최저임금 한 개월치는 월 200만 원. 65세 이상. 직업 신분 과거 직급 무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월 200만 원 곱하기 쌓인 12개월. 이게 진짜 보편적 복지입니다. 재원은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1. 공기업 순이익의 70% 환수. 2. 50억 원 이상 자산가에게 1% 부유세. 셋. 기존 연금 세금 보조분 전환.
현재 노령 인구는 약 900만 명 수준. 출생 인구 감소로 25년 후엔 500만 명 이하로 줄어듭니다. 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은 오히려 감소. 국민연금도 개편해야 한다. 현재 국민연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최고 수급자 약 325만 원. 평균 수급액 약 60만 원. 절반 이상이 40 물결표 쌓인 50만 원. 이건 연금이 아니라 용돈입니다. 근로자 부담률 4.5%에서 2%로 인하. 부족분은 기초연금으로 보완. 이렇게 해야 비정규직, 자영업자, 플랫폼 노동자도 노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덴마크 사례가 말해주는 것. 덴마크는 모든 국민에게 기본연금, 소득에 따라 보충연금 조정. 환율로 계산하면 월 250만 원에서 300만 원 수준. 핵심은 금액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보편성, 형평성, 신분 차별 없음. 이것이 민주주의다. 국민 절반은 정규직이 아닙니다. 음식점, 서비스업, 배달, 일용직, 자영업. 이들에게 각자 알아서 노후 준비하라면서 권력자만 법으로 연금을 챙긴다면 그건 복지가 아니라 독재적 특권입니다. 연금은 보상이 아니라 사회적 안전망이어야 합니다. 마지막 한마디. 공무원연금 개혁은 공무원을 공격하는 게 아닙니다. 국민 모두를 보호하기 위한 개혁입니다. 월 200만 원 기초연금, 신분 없는 노후, 세금 앞에 평등한 사회. 이것이 진짜 민주주의, 진짜 복지국가입니다.